이 순간 뜨거운 열정으로 오 기아를 응원하라, 타이거즈 사랑하라. 뜨거운 열정으로 오 기아를 응원하라, 타이거즈 사랑하라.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자, 한 번 더 뛰면서 갑니다. 다 같이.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스. 오, 오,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스. 기아 사랑한다 기아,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스. 사랑한다 기아, 사랑한다 기아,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스. 기아 타이거스 미치듯이. 오, 오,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스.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스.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스.
같이 다시 우리 끝까지 목소리 모아서
아! 타이거즈! 기! 아! 타이거즈!
끝까지 풀카운트 양손 높이. 자, 여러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최원준 선수를 위해서 다 같이 최원준 하면 화이팅! 최원준!
화이팅!
자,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우리 선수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최원준! 최원준! 한 번 더 풀카운트 양손 높이! 아이!
장우야 파이어! 장우야 파이어!
자, 이번 우리 박찬호 선수를 위해서 한 명도 빠짐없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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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머리 위로 동그라미!
기아 박찬호! 오! 기아 박찬호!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박찬호!
자, 사랑해 사랑! 화이팅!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갑시다. 우리의 열정을 살리고 달리고!
졌나? 졌나?
준비하고 안타 안타!
네, 감사합니다. 누가 보면 여러분들이 이기고 있는 줄, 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준 타이거즈 우리 선수들 힘내라고 이럴 때 더 큰 격려의 박수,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승리는 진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의 승리는 정말 여러분들 거예요. 절대로 지지 않았습니다. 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 초반부터 힘든 경기였지만 마지막까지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남아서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한 타이거즈의 팬인 것 같고요. 너무나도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경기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네, 잊지 말고 우리 앞으로 우리 선수들 오늘을 계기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는, 네, 선수들 될 수 있도록 더욱더 힘찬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응원 보여준 타이거즈 치어리더 분들에게도 사랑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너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으나, 네, 시간 관계상, 네, 너무나도 감사드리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오늘처럼 내일도 많이들 와주셔서 반드시 내일은 승리하는 모습으로 함께합시다. 지금까지 타이거즈 응원단 응원단장 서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